이거 신맵이냐? 큰팬? 아, 요거 어렵던데 신맵. 아, 미치겠네.
成果を見せてあげるわ。
니코니코니 아나타노 하토의 니코니코니. 유튜브 방제 바꿨어요.
곰탱이훈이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아, 없어. 혹시 모르니까.
얼마나 야동을 좋아하는 거야 형. 화면에 뭐가 있길래 서버열 정도야.
야동 어디 있었어? 야동, 야동 어디 있었어? 아, 구라지. 아이씨, 깜짝아! 안 나왔잖아. 아이씨, 놀래라. 진짜, 진짜 나온 줄 알았네. 아이씨. 이거 신맵이냐? 큰팬? 아, 요거 어렵던데, 신맵. 아, 미치겠네. 아, 그래. 티라노야, 들어가. 어, 친동생 티라노 들어가고. 어디가 이 개버러지야. 그렇지! 급할 필요가 없습니다. 아, 누가 밀었어, 시댕, 진짜. 살인마 같은. 아, 이 맵이 제일 싫어. 자, 오늘 첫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큰 판 나오면 그냥 쥐지, 시작, 시댕. 개 같은 맵. 야생의 선인왕이 나타났다. 바다의 효과는 대단했다. 삼 트 안에 일 등씩 닉변. 아, 안 받아. 일 등을 할 수가 없어. 핵쟁이들이 얼마나 많은데. 가자. 신맵 통과 만원 오케이 확인. 일 코인 오 연승 시 백만원? 라킹아, 너 일 코인 삼 연승 하면 형이 천만원 줄게. 해봐. 시봉새야. 말이 돼 그게? 가만히 있어. 급할 필요가 없어. 급하게 하다가 바로 또 쳐 뒤지는 거예요. 급해하지 마. 충분해 바다야. 절대 급해하지 마. 급해하면 너, 너만 손해야. 아, 터치다운 딱 들어갔죠?
아 근데 왜 자꾸 큰 펜 나오는 거야 이 개같은 맵 진짜. 씨. 작같아 죽겠네. 누구야 미는 거. 밀지마 이 버러지들아. 그렇지. 존나 잘하죠? 펜이 작아진다. 아니 점프했는데 왜 안 돼? 아 우측 버튼이구나. 아, 왜, 왜 자꾸 마우스 왼쪽으로 했냐? 아니 바다에 너 병신이야? 벌써 들어간 애들은 뭐야? 핵 썼니? 세워라 내워라 천천히 하자. 밀지 마라 벌레 같은 놈들. 지금이죠? 온다! 큰 거 온다! 큰 거 온다! 아유 시댕 진짜. 제발 앞에 가는 놈들이 다 뒤지게 해주세요. 제발 정의로운 도둑이 되게 해주세요. 개 병신 같은 게임 안해! 자, 오늘 할 게임 폴가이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자. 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 할 게임은 폴가이즈란 게임이에요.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시즌 top rating 오 등, 오 등까지 해봤고요. 다들 뭐 인정하실 거라고 믿습니다. 제 실력은. 아, 신맵 나왔어요 오늘. 아, 알겠습니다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얘 여기 태초마을입니다. 왜 사람들이 안 들어와?
형님 삼십 대는 피지컬을 기를 수 있는 방법이 있겠습니까?
아, 내 친동생 마음이 힘들다가 또 만원 도네이션. 형이 지금 보여줄게. 어떻게 하는지. 게임 간단해. 어, 피지컬을 늘릴 수 있는 방법. 일단 뜨, 모래를 달궈. 그리고 거기다가 철사장을 해. 손을 계속 집어넣으면서 뜨겁게 아 뜨거 아 뜨거 하면서 하면은 피지컬이 늘어나. 왜, 왜냐? 살아야 되거든. 잘 좀 하라고 놀잡하나? 알았어. 가자. 문제는 사십 대만 되는 <laughs> 아, 금팔 시대 진짜. 아, 아 미치겠네 진짜. 아, 처음 보는 맵이, 아, 처음 보는 맵이에요. 어, 뭐지? 왜 이 맵이 작같을 것 같지?
와, 이 밑뒤 놈들 진짜. 아, <laughs> 진짜. 인파에 휩쓸려서 사람이 죽는다는 게 이런 거구나. 지금이죠? 존나 간단해요. 급해하지 마라, 바다야. 공수래 공수거.
만화를 너무 보셨네요. 디귿 디귿 철사장이라뇨.
마음 힘들다. 천원 도네이션 고맙습니다. 자, 저만 믿으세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뭔가 다른 거 보여드릴게요. 존나 잘하죠? 아까랑 다르죠? 아, 아까란 이게 무슨 소리야. 지금 오늘 첫 판인데. 자, 여기는 작기 때문에 그냥 천천히 가면 돼요. 시청자들의 고추처럼 정말 조그맣죠? 이렇게 천천히. 그렇지. 하... 바다형 고추지. 음. 이거 참 벗어서 보여줄 수도 없고 이거 참 곤란하구만. <laughs> 벌써 들어간 애들 뭐야? 바다형 머리 갖다, 머리카락 갖다 하는 애는 잘라라. 어, 싹두가. 너 자르기 전에. 큰 거 온다, 큰 거 온다! 점프? 시댕 진짜. 너 이렇게 한 거 아니야? 까라치. 까라치. 아, 진짜 이거 마음이 급하면 안 되는데 참. 이 달걀 진짜 개꼴 보기 싫네. 저 아차모 뭐야 저거. 어? 아, 진짜 이거 어떻게 피해야 되는 거야 저거. 아, 어떻게 피해야 될지 각 나온다. 아이, 저 씨불, 저 씨볼놈이 나 잡았어요. 아, 욕해서 죄송합니다. 아이, 방금 보셨죠? 저 씨볼놈. 아이, 저 씨불, 저 씨볼놈이 나 잡았어요. 아니, 방금 잡았어요, 저를. 아, 나 미치겠네, 진짜. 그렇지. 나도 밀었어. 왜? 짜증나? 왜? 아니, 짜증나? 급해하지 마라, 바다야. 기회는 온다. 지금이니? 바다야, 급해하지 마. 기회는 오기 마련!
내가 폴가이즈 다시 하면 내가 사람이 아니다. 오늘 이후로 삭제합니다.
제 닉값은 초상권 있는데요.
마음이 힘들다, 형아. 감사합니다. 무기농 피카츄야. 진짜 답답한 건 알겠는데 내가 더 답답해. 진짜 왜 그래. 내가 더 답답해. 좀 봐줘라. 어, 미리 뛰어야 되나봐. 오케이, 확인 확인. 개구리프라 닉 다시 바꾸게 해줘. 아니에요. 어, 무기농 피카츄 형님. 기쁨아, 형 너 블랙 할 거 아닌데 너 닉 뭔지 좀 얘기해줘. 너 뭐, 뭐 쓰고 있어 탈? 어, 형이랑 같이 가자. 굳이 형 괴롭히지 않아도 형 통과 힘들어. 알잖아. 닉 얘기 좀 해봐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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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야 진짜. 기쁨아, 얘기해줘 제발. 일단 괴롭히는 거 너라고 본다 그러면 시댕 어디 한번 두고 보자. 아, 아 진짜 급해 싫어. 아, 이 게임 이거밖에 없어? 아니 사 패는 진짜 시댕 진짜 <laughs> 재수 더럽게 없네. 아니 미션이 몇, 몇 티어냐? 십 맵 통과 오, 오 티어였나? 미치겠네 진짜. 하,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. 무제한 오케이 확인.
成果を見せてあげるわ。
니코니코니 아나타노 하토의 니코니코니. 밀지마 이 버러지들아. 선두권 진입 완료. 와, 역시 바다도 진짜 바다 같은 몸치도 한 맵을 네 번 하니까 달라지긴 하네요. 시댕. 자, 요번에도 못 깬다? 시댕 역전재판 켜낭 갑니다. 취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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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취소. 삼 초 안 지났죠? 와, 조질 뻔했다. 와, 씨. 영원히 방송할 뻔했네. 급해하지마 바다야. 지금 충분히 빨라. 급해하지마 급해하지마. 지금도 충분해 바다야. 아, 이씨. 기쁨아, 너 진짜 뒤진다. 방금 너지? 이 버러지 같은 놈.
급해하지마, 급해하지마. 급해하지마. 충분하니까. 바다의 서전트 실력!
곰탱이훈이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지금이죠? 아이, 시댕, 누구야? 아이, 감사합니다. 아이, 아이.
하하하하 가라 스킬로 토무 바다형 멘탈을 날려버려.
아? 딱 피했어? 아이, 시댕, 진짜. 허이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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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이짜. 딱 들어갔네. 아, 이거 왜 안 돼? 아, 그거 대머리는 안 나가? 아이, 그럼 얘기를 했어야지. 아, 대헷? 됐다. 시댕 됐다. 큰 거 온다. 두근두근, 두근두근. 큰 거 온다, 얘들아. 내 몸에 쌓인 독. 시댕. 내 이름은 바센스 탐정이죠. 아, 바다야, 급해하지 마. <laughs> 왜 자꾸 급해? 바다야, 급해하지 말라고. <laughs> 제발. 너 왜 그래, 이 미친놈아. 아, 바다야, 급해하지 말라고. <laughs> 나왔어, 제발. 제발, 바다야. 아, 급해하지 마. 제발, 나왔어. 이 미친놈아. 다 왔잖아. 됐다. 시댕. 이 개같은 게임.
서단계 삼 년이면 풍월 읊는다더니 큰 팬 삼 판 하시니 성공하시군요.
Time over 실패했습니다. 화나게 하지 마세요. 응, 바다는 싫어. 띠병다 여러분들이 구독 안 누르는 거 싫어.